안녕하세요. 여의도 정리맨 경제평론가 권혁중입니다. 이 영상은 사 차 재난지원금, 그 중에서도 소상공인 버팀목 플러스 자금 기준에 대한 모호성과 현실성 없음을 주장하고자 또한 공론화하고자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저의 주장을 이제 말씀드리기 위해서 떳떳하게 이름을 밝히고 이야기를 하려고 하는데요. 뭐 저는 경제평론가로 어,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어, 이미 뭐 티비를 통해서 보신 분도 계실 거고요. 뭐 이렇게 케이비에스라든지
위한 정부의 의지를 좀 보여줬다, 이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
뭐 와이티엔이라든지 어, 뉴스를 통해서 또 경제 이슈를 이제 정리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 이월 사일
제가 어제 그 많은 분들이 이제 사 차 재난지원금에 대해서 궁금해하셔서 그 사 차 재난지원금에 대한 탈락한 이유, 또한 추가 신청 방법, 또한 신규 사업자도 사 차 재난지원금을 받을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어, 소개를 했는데, 많은 분들이 이 짧은 순간에도 정말 억울한 사연들을 보내주셨습니다. 그래서 그 사연을 이제 소개를 하고요. 정말 억울한 분들의 피해가 가지 않도록 정부 당국에 또한 어, 위정자들의 보통 얘기하죠. 이런 그 정부 당국의 그 세심하게 이런 분들을 좀 살펴달라는 뜻으로, 어, 이런 분들의 억울한 사연을 조금 공론화하고자 합니다. 저희 의견에 공감하신 분들은 이제 좋아요를 눌러주셔서 의견을 좀 표현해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먼저 한 분의 사연을 좀 소개하려고 합니다. 아, 대구에 계시는 분인데요. 제가 어제 그 사 차 재난지원금 추가 신청 방법 다시 한번 신청해 보세요라는 영상을 올렸는데요. 여기에 이제는 대구 노총각이라는 분이 어, 이런 질문을 주셨습니다. 이천십구 년 십일월 십구일에 개업한 영업 제한 업종은 추가 신청 대상도 안 되나요? 되어 있는데요. 어, 보시면 이런 얘기 주셨어요. 십구 년도 한 달 하고, 그렇죠? 요번에 그 버팀목 자금 플러스가 어, 매출 삼 차 지원금과 다르게 매출이 감소돼야지만 줍니다. 한마디로 십구 년도보다 이천 년도에 매출이 많아지게 되면 지급이 안 됩니다. 그러면 이분이 십구 년도 한 달 하고 십 일 장사한 거 부가세 신고했거든요. 언제, 어, 언제 창업을 하셨냐면 십구 년도에 이제 창업을 하셨죠. 그 말에 이제는 하신 것 같아요. 지금 얘기 들어보면, 어, 아, 십일월 십구일에 개업했다고 하네요. 십일월 십구일에.
그럼 십 일 장사한 거 부가세 신고했거든요. 당연히 개업한 지 얼마 안 된 상태니 매출이 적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고요. 그때랑 이천 년도를 비교하니 당연히 이제는 매출이 올랐겠죠. 이러한 사연들이 생각보다 댓글에 너무 많이 주셨어요. 여러분 잠깐 제가 좀 정리를 해드리면 이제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잠깐 좀 정리를 좀 해드리겠습니다. 어, 버팀목자금 플러스에 대해서, 어, 뭐 여러 가지 나오죠. 매출액이 이제 감소돼야 된다라고 나오는데, 그러니까 이 대구의 분들이 되게 억울하신 게 어떤 사례냐면 이런 사례입니다. 자, 부가세라는 게요. 자, 우리가 부가세를 얘기했을 때, 아, 이거 글씨가 잘 안 써지죠? 예, 부, 마우스로 써서 그렇습니다. 제가 지금 펜이 있는데, 어, 부가세라는 게 언제 하죠? 일반 과세자 같은 경우에는 일 년에 두 번을 합니다. 일월부터 유월까지를 언제 하죠? 칠월 이십오일까지 하고요. 칠월부터 십이월까지를 이월, 아니 익년이죠. 다음 해에 일월 이십오일까지 하죠. 네, 일단은 정부 당국은 이 부가세를 낸 거를 가지고 했었죠. 한마디로 이천십구 년도, 아, 이천이십 년도 이제는 매출에 대해서 부가세를 이번 연도, 이천이십일 년도 부가세 신고 기간 일월 이십오일이었습니다. 그래서 한 달 더 연기해줘서 이월 이십오일까지 신고해야 됐는데 이천 년도 매출 자료가 나온 거예요. 그러니까 정부가 볼 수 있는. 그래서 이천 년도의 매출을 확인하게 됐습니다. 정부가. 당연히 십구 년도 매출액도 당연히 이천 년도에 신고를 하니까 일월에 당연히 알고 있고, 그래서 정부가 봤을 때 십구 년도보다 이천 년도에 매출이 더 늘었다는 거를 확인이 가능했던 거죠. 그러면 부가세를 보통 간이과세는 일 년에 한 번, 일반과세는 일 년에 두 번을 내는데 어쨌든 간에 확정신고는 다음 연도 일월에 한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십구 년도 십일월에 창업을 하신 분들은 십일월부터 십이월까지의 소득에 대한 매출에 대한 거를 이제는 신고를 해야 되지 않습니까? 이제 이천 년 일월에 이제 신고를 하게 되죠. 그럼 두 달 장사하신 거예요. 두 달에 대한 매출액과 이천 년도 한 해의 매출액, 당연히 이천 년도 한 해의 매출이 훨씬 더 많겠죠. 이런 분들이 지금 생각보다 많습니다. 이런 사례를 어떻게 해결할 거냐. 이게 지금 애매해요. 그러니까 너무 제가 봤을 때 행정적으로 아, 이게 너무 행정적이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해볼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러니까 이분도 한번 또 얘기 읽어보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어요. 지금 이 이슈로 인해 말이 정말 많다. 예. 그랬더니 그래서 제가 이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사례들을 워낙 저한테 얘기가 많이 들어오다 보니까 야, 이걸 한번 정리를 해야 드려야 되겠다. 그리고 이거는 약간 공론화해서 이렇게 억울한 분들 좀 구제받을 수 있도록 해야 되지 않겠냐. 그래서 좀, 어, 이런 사례가 있다 소개해도 되냐라고 이제 여쭤봤는데 흔쾌히 우리 그 대구 노총각께서 분께서 어, 네, 뭐 제 사례에서 이용하셔도 됩니다라고 남겨주셨습니다. 그래서 그러시면서 조금 더, 어, 더 많은 이야기를 하셨는데요. 대구 소상공인이시고요. 이월부터 힘들어진 경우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어, 이, 이천 년도 당연히 이월이겠죠. 이천 년도 이월부터 힘들어진 경우인데 그 당시부터 나온 지자체 기프트카드랑 정부재난카드 등으로 현금보단 카드 매출이 평년보다 이제 늘어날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고요. 한마디로 이제 바우처를 준 거죠. 예. 국민들에게 이제 바우처를 줘서 소상공인들을, 어, 도와달라는 의미에서 이제 많은 국민들이 또한 많은 또한 대구 시민들이 이런 그 기프트카드랑 정부재난카드를 가지고 소상공인 가서 이제 카드 매출이 일어나게 된 거죠. 저 말고 제가 있는 전통시장권 사장님들 앞에 이후로 못 받은 경우가 태반이라고 합니다. 지금 이게 팩트입니다, 여러분. 태반이에요. 예상이 됐었어요. 저도 이미 제가 그 여기 보시면 다 제 얘기입니다. 예, 다 제 얘기인데 이미 제가 와이티엔 라디오에서 삼월 사일 날 사 차 재난지원금 나는 얼마 받을 수 있는가라는 쪽에서 이제 제가 이 사 차 재난지원금에 대해서 좀 얘기했고, 어, 약간 우려스러운 부분도 좀 얘기를 했었는데 그런 우려스러운 부분이 바로 이런 부분입니다. 이런 부분. 그러니까 제도가 약간 디테일하지 못한 거죠. 이런 분들은 당연히 매출액이 늘죠. 정부는 이번 재난지원금 대상을 정할 때 왜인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영업제한 업종은 배달 위주 업체들은 순수 매출이 늘어난 경우도 있죠. 당연히 배달 업체다 보니까 정부 정책으로 인해 매출이 증가됐다고 많이 생각이 듭니다. 영업 제한 업종인 경우에는 아홉 시 제한, 오 인 이상 제한 등등 제약이 많았고요. 그래서 기프트카드나 재난카드를 받으면 매출이 오를 수밖에 없음을 알고도 생계를 위해서 받을 수밖에 없는 경우가 이제 태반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저는 이 말에 너무나 이제 공감을 한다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예. 무슨 얘기냐면 정부 정책에 의해서 사실 소상공인들 도와주자라는 개념으로 어, 정말 많은 분들이 카드 매출을 일으켰죠. 사실 또 가기도 하고 도와주기도 하고. 그리고 무엇보다 이천십구 년도 말에 창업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뭐 당연히 이천이십 년 매출액이 많아질 수밖에 없는 거는 이제는 당연한 거고요.
어, 이런 사례가 생각보다 너무 많다라는 겁니다. 지금 현재 이런 분들이. 예, 그러니까 약간 아, 요거는 조금 제 사, 사례를 봤을 때 어느 정도 구체적으로 제, 도와줘야 되지 않나. 어, 이런 사, 구체적, 이게, 이게 팩트거든요. 어, 이런 사례도 있다는 거죠. 이런 사례도. 근데 이분만 그러느냐? 그렇진 않습니다. 제가 영상을 어제 좀 많이 올렸는데, 어, 이분뿐만 아니라 볼까요? 저도 탈락했어요. 이천 년도에 손님이 카드 결제 구십 퍼센트라 수익이 전년보다 십만 원 더 벌었는데 제외됐다고 합니다. 달세 내기도 힘든 상황에서 하, 이게 뭔 일이냐. 예. 이게 팩트예요. 여러분 이거 여러분 뭐라고 하실 게 아닙니다. 예, 아마 장사를 안 해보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음, 모르실 텐데 카드는 당연히 이제는 자동 그 매출이 잡히죠. 그래서 카드 결제가 많아지면은 당연히 이제는 소득으로 잡히는 게 더 많은 거예요. 매출이 다 늘어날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러니까 많은 분들이 야, 매출 늘었으니까 그거 안 받는 거 당연한 거 아니냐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사실 그거는 제가 보기에는 어, 약간 어폐가 있다. 그러니까 어, 매출액이 크게 늘었으면, 크게 늘었으면은 그나마 좀 그래 내가 벌었으니까 어, 그럴 수도 있는데 진짜 십만 원 더 벌어서 <laughs> 제외되는 케이스가 어, 생각보다 되게 많은 거예요, 지금. 또 있네요, 여기. 십구 년도에 오픈한 자영업자들 자립이 잡히기 전까지 매출액이 있을 수가 없죠. 당연히. 이천 년도에 매출 오를 수밖에 없어요. 저도 이 말에 너무 공감을 합니다. 기준이 아 이게 진짜 왜 이런 그 이런 기준을 잡았는지. 그러니까는 정부 당국자의 정부 당국자의 그건 이해가 돼요. 예, 그건 이해가 됩니다. 어떤 마인드로 하셨는지는 알겠는데, 아, 이게 조금 디테일하지 못했던, 디테일하지 못했다? 아, 라는 건데요. 이걸 좀 공문을 보면서 이제 다시 한번 좀 팩트 체크를 해보겠습니다. 어, 여러분 보셔야 되는 게 여기입니다. 예, 일반 업종 보셔야 되겠는데요. 물론 여기 보시면은 영업 제한 업종 나오죠. 영업 제한 업종 쭉 나오는데 중요한 건 그겁니다. 중요한 거는 이제 무조건 매출이 감소돼야지만 준다는 거예요. 지금 매출이 감소돼야지만 준다 라는 건데, 어, 보겠습니다. 보시면 뭐 영업 제한된 소기업 중에서 이천 년 매출이 전년 대비 감소한 사업체 이거거든요. 지금 대부분이 아마 이 식당 카페 쪽이 아마 이제는 걸리는 부분입니다. 조금만 늘어도 못 받는 거죠. 삼백만 원. 예, 영업 제한에 걸렸었던 분들. 또 일반 업종도 되게 많으세요. 일반 업종. 그러니까 여기에 걸리, 여기에 해당하지 않는 일반 업종들 많으신데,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어, 동일합니다. 매출액이 전년 대비해서 감소를 해야지만 이제 받게 되는데, 경영 위기 업종이 있고 일반적인 매출 감소에 대한 기업들이 있는데요. 경영 위기 같은 경우에는 차등 지급을 하죠. 이것도 동일합니다. 부가세 신고 매출액이 십구 년도 대비해서 이천 년도에 이십오, 이십 퍼센트 감소한 열 개 분야 열, 백십이 개 업종. 요거는 좀, 어, 제가 찾아보니까 분류를 해놨더라고요. 그래서, 어, 이런 업종에 해당, 그러니까 이천 년대 이십 퍼센트 감소한 거죠. 십구 년 대비해서 이런 열 개 분야의 백십이 개 업종 같은 경우 차등해서 이제는 주게 되는 거고요. 세 개 구간으로 이제 차등해서 지급하겠다. 매출 감소가 어, 이십에서 사십은 이백만 원. 그럼 요거 같은 경우에가 잠깐 찾아보겠습니다. 여기거든요. 분야별 위기 업종 해서 역시나 예상대로 감소율이 육십 퍼센트 됐던 데가 이제는 항만 운송업, 운송업, 청소년 수련시설, 여행사업, 예, 영화관 운영업이 굉장히 힘들었죠, 사실. 그래서 이런 업종 같은 경우는 감소율 육십 퍼센트니까 상당하게 많이 주죠. 예, 얼마, 삼백만 원이죠? 삼백오십인가요? 네, 삼, 삼백만 원, 삼백만 원을 이젠 주게 되는데, 네. 그리고 매출 감소 같은 경우는 이천 년도 매출액이 전년 대비해서 감소된 부분, 연매출 십억 원 이하, 대부분이 이제 연매출 십억 원 이하이신 일반 그 영업 제한이 아니라 일반 소상공인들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 이제 해당이 되는데, 이 백만 원을 대부분 못 받으셨, 대부분 못 받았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정말 많은 분들이 이천 년도 매출이 조금이라도 늘어도 못 받았어요. 제가 저한테도 엄청 얘기하십니다, 지금. 아, 저는 솔직히, 음, 개인적 의견을 말씀드리면, 만약에 제가 방송에서 얘기할 기회가 있다 그러면 이제 이런 부분에서 얘기를 하겠지만은, 어, 근데 지금, 지금 실세 이미 이제는 지금 이 부분에 대해서는 나눠주고 있기 때문에, 이미 주고 있기 때문에, 지급을 하고 있기 때문에 방송에서는 다루지 않을 거야. 제가 봤을 때는 이미 지난 이슈기도 하고, 혹시나 제가 만약에 뭐 케이비에스라든지 다양한 매체에서 이런 이슈를 하게 되면 이 얘기 제가 꼭 하겠습니다. 예.
정말로 억울하신 분들이 있어요. 아까 말씀드렸던 십구 년도에 창업하신 케이스 같은 경우, 어, 그 다음에 오히려 내가 발버둥 치려고 이천 년도에 열심히 더 열심히 하셔서 단돈 십만 원이라도 더 버셨던 <laughs> 분들 얼마나 억울합니까? 예. 엄청 많이 벌었으면 덜 억울하겠죠. 정말 뭐 단돈 십만 원, 아마 제가 봤을 땐 전산 처리했을 겁니다. 이거 뭐 단돈 십만 원이라도 더 올랐으면은 당연히 이제는 제한을 했을 거예요. 어, 지급에서 안 됐을 겁니다. 그러니까 아, 좀 아쉽습니다. 저는 굉장히, 어, 이번 그 이번 조치가, 어, 취지는 좋았는데, 예, 이거의 취지는 굉장히 좋은데, 당연히 매출액이 떨어지신 분들에게 주는 건 취지는 좋은데, 어, 더 많은 분들, 정말로 힘들어했던 많은 분들에게, 어, 좀 골고루 나눠줬으면, 골고루 좀 지원해 줬었으면 좋았을 뻔 했다. 그러니까 이번 자금의 특징이 뭐였냐면 깊게 많이 주는 거였습니다. 이미 제가 방송에 소개했지만 어려우신 분들에게 깊게 많이 주는 거였어요. 삼백만 원 막 정말로. 예. 어떤 분들은 더블로 받으, 아마 이렇게 중복돼서 받으신 분도 있죠. 요번 혜택이. 이런 분들이 있단 말이에요. 이렇게 깊게 주는 거죠. 많이 주는 겁니다. 그런 분들에게. 그러다 보니까 대상자를 너무 많이 줄였다. 차라리, 어, 좀 많은 분들에게 조금 지급이 됐었으면, 음, 좋았을 뻔했다. 예, 이런 부분이 조금 아쉽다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취지는 좋았으나, 취지는 좋았으나 디테일하지 못했다는 부분. 그래서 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어, 수, 이, 이의 제기를 좀 받습니다, 여러분. 자, 공문을 볼게요, 여러분. 음. 아, 이게 아무리, 아무리 봐도 이게 참 아쉬워요. 예. 이게, 이게 참 아쉽습니다. 예. 십구 년도 말까지, 진짜 십구 년도 <laughs> 시월, 십일월, 십이월에 창업하신 분들은 참, 예. 아무튼 요거 신규 창업자도 되니까 나중에 유튜브 영상 보세요. 그건 따로 설명해 드렸으니까. 이의신청 잠깐 보겠습니다. 이의신청, 예. 확인, 이의신청 여기 나오죠. 이천십오 년도 오월 하순경에 이제는 별도 안내를 할 예정인데, 지급 대상자가 아닌, 그러니까 부지급을 통보받은 경우죠. 아, 이런 분들 같은 온라인으로 이의신청을 받는데, 이의신청 시 증빙 자료는 국세청 신고 매출액에 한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개별 증빙은 불인정하겠다는 거죠. 아마 국세청에서 나온, 어, 예를 들어서 이제 소득세라든지 아니면은 여러분께서 이제는 자영업자 같은 경우에는 오월 달에 종합소득세 신고하시잖아요. 그럼 당연히 이제는 이천 년도에 어, 매출액을 이천이십일 년도 오월에 이제는 신고하게 됩니다.
그러면 오월 중으로 안내 예정한다는 거면은 그러면 이천 년도에 소득세는 아니겠네요. 역시나, 어, 부가세의, 어, 부가세 기준으로 아마 할 것 같습니다. 그렇게 된다 그러면은 이러한 자료를 가지고 증빙 자료를 내라 그럴 텐데, 역시나 이 얘기를 들어보면, 어, 아무리 주장을 해도, 예, 아무리 주장을 해도 매출이 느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음, 아마 인정을 못 받을 가능성이 굉장히 큰 거죠. 그래서 제가 이거를 약간 공론화하고자 이 영상을 찍는 겁니다. 어, 십구 년도 참 이런 분들은 조금 저는 구제해줘야 된다고 보거든요. 그러니까 십구 년도 말에 이제 창업하신 케이스라든지, 어, 이런 분들은 좀 어느 정도, 그죠? <laughs> 구제가 돼야 되지 않나, 에, 좀 지원을 해주는 게 낫지 않나, 에, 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그래서 저 요건 이거를 좀 말씀하고자, 어, 좀 억울한 사례들이 생각보다 많습니다. 제가 모르는 또 억울한 분도 계실 거예요. 정말 이게 필드에서 소상공인 장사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못 받으신 분들이 굉장히 많으신데, 또 이러한 사례뿐만 아니라 지금 우리 대구 노총각님 사진 사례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사례로 인해서 이제는 이번에 못 받으신 분도 상당히 많을 것 같습니다. 어, 그래서, 어, 이런 분들은 조금 좀 디테일하게, 어, 정부 당국자께서 좀 생각해 주셨으면, 어, 좋겠다, 아, 라고 좀은, 음, 말씀을 드리면서 이 영상을 좀 정리를 하겠습니다. 어, 여러분, 제가 앞으로 계속적으로 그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어, 제가 유튜브를 안 했어요. 그동안 굳이 안 했었는데 많은 분들이 <laughs> 하라 하라 합니다. 지금 계속 하라 하라 하셔갖고, 아, 이제 좀 정리맨으로 와이티엔 라디오에서 우리 그 앵커님, 피디님께서 저를 정리맨으로 소개하고 계세요. 어, 예. 그래서 여의도 정리맨으로, 어, 이름을 정하고, 여러분 이제 본격적으로 여러분 모든 이슈에 대해서, 특히 이제 경제 쪽이라든지 재테크라든지, 아, 이런 부분에 대해서 확실하게 이제 여러분께 정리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사연들, 그리고 여러분께서 질문 주시는 것들 전 완전 환영합니다, 여러분. <laughs> 완전 환-, 환영하니까 저에게, 어, 여러분 살아있는 이야기, 정말로 여러분이 말하고자 하는 이야기를 저에게 조금 제보라든지 아니면은 신청을 해주시면 제가, 어, 여러분의 궁금증을 정리해서, 어, 이렇게 뭐 유튜브라든지 아니면 미디어 채널이라든지 여러 가지 채널을 통해서 여러분의 답답한 마음을 말씀 전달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여의도 정리맨 권혁중이었습니다. 예, 다음 영상에서 만나 뵙도록 할게요. 여러분 이 영상 도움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다음 영상으로 만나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